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교육연구소 소장 김창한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과거 제가 학교장으로 근무할 당시에 교지 발간사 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낭독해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10년도 학교장 교지 발간사 상신초등학교 교장 김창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대명문 상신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교육 가족 여러분, 금년에도 더욱 발전되고 새로운 면모의 교지 나이테 제33호를 발간하게 됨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금년에도 사랑하는 학생들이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가치의 가치를 깨달으며 함께 그러나 다르게 다양성을 살려서 최선의 자세와 태도와 활동으로 학업을 수행하여 마침내 놀라운 학력을 쌓게 되었습니다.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음은 훌륭한 선생님들의 가르침을 여러분들이 적극 신뢰하고 학습한 결과이며, 나아가서 학교 운영위원회와 그리고 학부모회에서 적극 협조해 주시고 동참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해주신 분은 여러분들의 훌륭한 부모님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소중한 부모님이 계시기에 여러분의 모든 성취가 가능할 수 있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장 선생님은 특히 여러분에게 소중한 부모님의 은혜와 그리고 부모님의 소중함을 잊지 말고 여러분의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라는 의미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두 아들과 함께 살아가던 한 어머니가 어느 날 밖에 나간 사이에 집에 불이 났습니다. 밖에서 돌아온 어머니는 순간적으로 집 안에서 자고 있는 아이들을 생각하고 망설임도 없이 불 속으로 뛰어들어가 두 아들을 이불에 싸서 나왔습니다. 살렸습니다. 이불에 쌓인 아이들은 무사했지만 어머니는 온몸에 화상을 입고 다리를 다쳐 절뚝거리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어머니는 거지가 되어 구걸을 하면서 두 아들을 키웠습니다. 어머니의 이런 희생 덕분에 큰 아들은 동경대학에, 작은 아들은 와세다 대학에 각각 수석으로 입학을 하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졸업식 날 졸업하는 아들이 보고 싶은 어머니는 먼저 큰 아들이 다니고 있는 동경대학을 찾아갔습니다. 수석 졸업을 하게 된 아들은 졸업과 동시에 큰 회사에 들어가기로 이미 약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들의 눈에 수의실에서 아들을 찾는 어머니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수많은 귀빈들이 오는 자리에 거지 어머니가 오는 것이 부끄러웠던 큰아들은 수의실에다 대고 그런 사람이 없다고 하라고 전했고 어머니는 슬픈 얼굴로 돌아섰습니다. 아들에게 버림받은 서러움에 자살을 결심한 어머니는 죽기 전에 둘째 아들 얼굴이 보고 싶어 둘째 아들이 졸업하는 와세다 대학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차마 들어가지 못하고 교문 밖에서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때 마침 이러한 모습을 발견한 둘째 아들이 절뚝거리며 황급히 자리를 떠나는 어머니를 큰 소리로 부르며 달려나와 어머니를 업고 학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머니가 사람을 잘못 보았소 라고 말했지만 아들은 어머니를 졸업식장의 귀빈석 한가운데에 앉도록 하였습니다. 값비싼 액세서리로 몸을 치장한 귀부인들이 수근수근거리자 어머니는 몸둘 바를 몰라 했습니다. 수석으로 졸업하는 둘째 아들이 답사를 하면서 귀빈석에 초라한 몰골로 앉아있는 어머니를 가리키며 자신을 불 속에서 구해내고 구걸을 해서 공부를 시켜주신 어머니의 희생을 여러 사람 앞에 설명했고 그제야 혐오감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의 눈에 감동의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 소식은 곧 신문과 방송을 통해 전국에 알려지게 되어 둘째 아들은 큰 회사 회장의 사위가 되었으나 어머니를 부끄러워한 큰 아들은 입사가 취소되고 말았습니다. 자기의 몸이 상하는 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아들을 불 속에서 건져내고 구걸을 하면서까지 아들을 공부시킨 자식을 위해서는 희생도 마다하지 않는 이가 바로 여러분의 부모님입니다. 자기의 몸이 상하는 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아들을 불 속에서 건져내고 구걸을 하면서까지 아들을 공부시킨 자식을 위해서는 희생도 마다하지 않는 이가 바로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항상 여러분의 뿌리이며 마음의 고향인 여러분의 부모님을 잊지 말고 효도할 것을 부탁드리며 또한 여러분의 마음의 고향이며 뿌리인 여러분의 학교를 절대 잊지 말고 사랑할 것을 여러분에게 당부드립니다. 세상에 어떤 곳에서 어떤 일을 할지라도 여러분은 항상 여러분의 뿌리를 잊지 말고 소중하게 마음속에 간직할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2010년도 학교장으로 재직할 때에 교지 발간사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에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교육연구소 김창한 소장 인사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